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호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범어천자문 일흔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아자비 슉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데바나가리 문자로 피트르야, 이 알파벳 표기로 피트르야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한자로 이렇게 비달리아라고 되어 있는데, 이제 여기 비가 P가 되겠고요. 이 달리가 여기에 이 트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야가 여기 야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알파벳과 함께 실담자와 또 이렇게 한자의 표기를 맞춰서 보면은 공부가 훨씬 더 재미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자, 여기는 이 데바나가리 문자와 또 알파벳 표기를 보고 실담자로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의 파를 써주시면서 위쪽에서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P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기본의 타를 써주면서 아래쪽에 별마다 르를 써주면은 이 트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기본의 야를 써주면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피트리아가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동국정운에서 어, 아자비숙을 보면은 이렇게 축의 입성의 이 이 권의 이 페이지와 축의 입성의 이 권의 삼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전서의 채로 보면은 이제 글자가 이렇게 써집니다. 뭐 지금의 글자체와도 좀 흡사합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자, 금문에서는 이제 글자가 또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몽고자운에서 보면은 글자가 이렇게 써집니다. 그래서 가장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의 글자가 에스에이치, 샤이에 가까운 음가를 가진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 여기 있는 글자가 이제 표기에서는 이렇게 Y자 위에 점이 두 개인 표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가 이렇게 이 우에 우 발음이 되는 이렇게 우로 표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슈의 발음이 되는데요. 그리고 실제 이제 음가는 이렇게 이제 시로 표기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십시오. 그래서 이 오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다섯 번째에 어의 운입니다. 그래서 어운의 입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
자, 다음으로 이 거란 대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숙부라는 단어를 이제 찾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. 이제 거란 대자로는 이렇게 써집니다. 그래서 아우제자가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따로 이제 첫 번째 글자는 이제 발음을 찾지 못했습니다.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두 번째 글자가 이렇게 아이로 발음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자표에서 보면 이제 천사백육 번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거란 서자를 보면은 이제 글자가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이 첫 번째의 글자가 이렇게 더우의 발음이 되겠고요. 이 두 번째 글자가 이렇게 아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문자표에서 보면은 이렇게 백일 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서의 글자로 보면은 이제 이 글자가 이렇게 써집니다. 단순하게 뭐 써져서 좀 찾기가 좀 쉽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치오로 되는 발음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문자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십오 번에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또 다른 이어서의 채로 보면은 또 이렇게도 글자가 쓰입니다. 그래서 좀 획수가 이제 많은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발음은 이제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 여서의 이제 글자를 보면은 이 한자의 그 획수처럼 이제 획이 많은 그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획이 이제 적은 것부터 해서 나중에 이제 획이 많아지는 순서인데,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좀 획이 이제 많다 보니까 이렇게 좀 더 글자가 좀 복잡해 보입니다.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고요. 자, 서하문자에서 보면은 이제 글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 발음이 이렇게 이제 위, 위, 위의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버의 발음이 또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위버라고 되어 있고요. 이 문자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오천삼백오 번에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이 숙과 이렇게 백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